네, 안녕하세요, 차팔이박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G70 차량 중고차 시세 한번 보도록 할 거고요. 이 차량도 제가 한 7개월 전에 시세 영상 올렸었는데 그때랑 금액 차이가 약간 있어가지고 이제 오늘 또 다시 볼 거고, 이제 맨 처음에 나왔던 G70은 17년도 말부터 이제 20년도 초까지 나왔어요. 그래서 처음에 나왔던 차량들은 18년식이 조금 많은 편이고, 디젤과 휘발유 두 가지 모델이 있어요. 그리고 휘발유 모델에서는 2.0 터보랑 3.3 터보 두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또 거기서 2륜과 4륜으로 또 나눠져요. 이제 2륜과 4륜은 신차값으로는 차이가 조금 있지만 이제 중고차는 시세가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오늘은 한 가지 모델만 보도록 할 거고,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 딜러 전산인 카매니저 환경 설정 조작에 대한 부분은 밑에 영상 더보기란에 보시면 제가 링크 남겨놓은 게 있으니까 확인해 주시면 중고차 구입하실 때 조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앞에 화면 봐주시면 2.0 터보 모델이 있고 트림이 4가지가 있습니다. 어드밴스드, 슈프림, 엘리트, 스포츠 패키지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이제 보통은 한 슈프림 등급 이상으로 많이 보세요. 그리고 스포츠 패키지도 은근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키로수는 10만 킬로 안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금액대가 이제 2천만원 초반대부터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제 작년 7개월 전에 제가 영상 찍었을 때 보니까 금액이 2,600만원, 2,700만원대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2,300만원대부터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300에서 400만원 정도는 감가가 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2천만원 초반대에서는 확실히 키로수가 조금 많은 차량들이 있고요. 이제 가장 맨 위에 저렴한 거는 2,199만원에 회색으로 되어 있고 64,000km 정도 주행했어요. 이제 G색이겠죠? 이제 어드밴스드라서 가장 낮은 트림이기는 해요. 그래도 저렴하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제 겉에 외관 상태는 상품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깨끗해 보이네요. 이제 안에 보시면 이제 상단에 하이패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 내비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운전석이랑 조수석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뒷자리 열선도 들어가 있고요. 아쉽게도 스마트 크루즈는 빠져있는 차량입니다. 그래도 상단에 썬루프는 또 장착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가장 낮은 트림이기는 하지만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 게 장점인 차량으로 보여지고요. 이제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아쉽게도 용도 이력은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도 저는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구매하셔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요. 사고가 그리고 있네요. 이 뒤쪽에 트렁크 lid랑 리어 패널이 교환이 되어 있는 상태고, 이제 트렁크 lid만 교환을 하면 단순 교환으로 들어가고요. 근데 리어 패널까지 교환을 했기 때문에 이 차는 사고차로 들어가는 부분이고, 그래도 운행에 크게 지장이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판매를 하고요. 밑에 보시면 누유는 없다고 되어 있고, 특이사항에 보시면 보험 이력이 2회 정도 있고요. 300만원 정도 있네요. 그 외에 다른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조금 더 내려가 보면 2450만원에 똑같이 6만 킬로 주행한 슈프림 등급의 차량이 있어요. 이제 기본적으로 몇 가지 옵션이 추가가 됐겠죠.
이제 시트부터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방금 전에 봤었던 차량과 시트가 달라졌죠. 그리고 후측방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제 옵션이 조금 더 추가된 거 말고는 크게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성능기록부 보시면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용도 이력이 있는 차량이고, 하지만 사고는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밑에 누유도 없다고 되어 있고, 특이사항에 보험 이력 내차 피해 2회 정도 있고 100만원 정도 있네요. 그래서 용도 이력은 있지만 이제 옵션이 조금 더 추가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밑에 2,599만원이고 흰색에 45,000km 정도 주행한 차량이 있어요. 등급은 슈프림이고요. 아쉽게도 썬루프는 없는 차량이고, 안에 내부 보시면 시트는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어요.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측방이랑 차선 이탈 있고, 핸들에 보시면 앞차와의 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제 스마트 크루즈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아니까 이제 드라이브 와이즈겠죠. 이제 성능 기록부 보시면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 사고는 없고요. 단순 교환, 운전석 뒷문짝 하나 교환이 되어 있어요. 밑에 누유는 없다고 되어 있고요. 특이사항에 보시면 뭐가 많이 적혀 있는데 정비 이력이 한 400만원 정도 있네요. 차량은 1월 12일 날 들어왔어요. 그래서 며칠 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지금 차 상태는 크게 이상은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 페이지입니다. 금액이 2,700만원대로 올라가고요. 그러면 키로수대가 조금씩 짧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옵션이 어느 정도 들어간 차량들이 많이 보여요. 여기 보시면 이제 키로수가 7만 킬로긴 한데 옵션이 조금 들어가 있다고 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스마트 크루즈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around view가 들어가 있습니다. 사진에는 안 보이는데 앞에 HUD도 장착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정도 옵션이면 이 차에 들어갈 수 있는 옵션은 웬만한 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제 거의 풀옵션급으로 보신다 하시면 한 2,700에서 2,800만원대 정도는 보셔야지 이제 무난한 차량으로 구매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3.3 터보 모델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3 터보 모델은 2륜보다 4륜 모델이 더 많아요. 그래서 4륜 모델로 보도록 할 거고, 금액대는 제일 저렴한 게 이제 슈프림 등급이고 2,490만원짜리가 있어요. 근데 색깔이 파란색이기 때문에 조금 저렴한 듯 보여져요. 이제 밝은 파란색은 약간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판매하실 때 감가가 많이 될 수 있다는 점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밑에 보시면 이제 2,700, 2,800만원대부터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이 차량은 2,730만원짜리고요. 키로수는 78,000km 정도 주행을 했어요. 이제 20인치 휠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안에 내부는 블랙이랑 레드 컬러 투톤으로 되어 있고요. 이 차량도 옵션은 웬만한 건 다 들어가 있네요. 스마트 크루즈랑 around view, 그리고 앞에 HUD 장착이 되어 있죠. 상단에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신차값이 5,700만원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거의 한 5년, 6년 사이에 반토막이 났네요. 성능기록부 보겠습니다. 이제 용도 이력은 없는 차량이고요. 앞에 후드 교환 하나 있습니다. 사고로 들어가진 않고 무사고 차량이에요. 그리고 밑에 누유는 없다고 되어 있고요. 특이사항 보시면 트렁크를 한번 탈착은 했었던 것 같고요. 보험 이력은 2회 정도 있습니다. 200만원이요. 그래서 옵션 대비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차량 색깔도 겉에 외관은 검정색에 안에 내부는 또 레드 컬러 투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차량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면 키로수는 조금 더 짧아지고요.
한 2,900만원, 3,000만원 초반대 정도로 가면 한 6만 킬로대인 차량들이 나오고, 그리고 내려가다 보니까 3,050만원에 2만 킬로 탄 차량이 있어요. 키로수가 굉장히 짧죠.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기는 한데 겉에 외관은 쥐색이고요. 내부는 그냥 블랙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around view랑 HUD는 들어가 있고요. 상단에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는 빠진 것 같네요. 그리고 성능 기록부 보시면 교환된 데가 조금 있어요. 이제 앞에 후드랑 조수석 앞뒤 문짝이 교환이 되어 있는 상태고, 사고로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단순 교환인데 이제 교환된 부위가 세 군데 정도 있기 때문에 좀 저렴하게 판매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누유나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내용이 없고요. 들어온 지도 1월 20일 날 들어왔어요. 들어온 지 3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차 상태는 크게 이상이 없는 것으로 보여지고, 지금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성능 보험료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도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나는 교환 조금 있어도 타는데 지장만 없으면 괜찮아 하시는 분들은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제 다시 정리를 해보자면 이제 2.0 터보 차량은 가장 저렴한 거는 2,200만원대부터 시작을 했었고요. 이제 어느 정도 옵션 들어가고 키로수가 조금 짧은 차량들로 본다고 하시면 한 2,500만원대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옵션을 조금 더 넣겠다 하시면 한 2,600에서 2,700만원대까지 보시면 이 키로수 짧고 무난한 차량으로 구매가 가능할 것 같고요. 3.3 터보 모델은 2,700에서 800만원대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사고가 없고 키로수 짧고 어느 정도 옵션이 들어간 차량으로 보겠다고 하시면 한 2천만원 후반대부터 3천만원 한 초반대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아까 전에 봤었던 2,730만원짜리 이 차량이었죠. 안에 내부 컬러가 투톤으로 되어 있는 차량, 이 차량이 좀 괜찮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옵션도 괜찮았고 키로수도 적당하고 안에 내부 컬러가 레드 컬러라 호불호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이제 금액적으로만 봤을 때는 가성비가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봐주셨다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오늘 봤었던 제네시스 G70 외에 또 다른 차량 시세가 궁금하다 하시면 댓글 남겨주시거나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또 다른 영상 찍어보도록 할 거고요. 이제 설 연휴 3일째인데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즐거운 설 명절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